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3월 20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오늘만에 또 새로운 특징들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동안 주식시장의 움직임과 오늘의 움직임이 또 사뭇 달랐습니다. 일본 증시도 좀 조정을 받았고요. 항생 지수도 홍콩 지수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S&P도 조정을 받고 있고요. 이번 주 FOMC가 있는데 일단은 금리를 뭐 급격히 올릴 수는 없겠죠. 지금 금융시장이 불안하고 금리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발생한 뭐 후유증들이 계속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극단적인 금리 인상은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제롬 파월 의장도 뭐 어떤 생각들이 있겠지만 분명히 그 사람이 얘기했던 대로 지금까지 어떤 경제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겁니다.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물가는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금리는 올릴 일이 없을 것이다. 경제는 매우 건전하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했었는데 물가 엄청 올라갔고요. <laughs> 금리가 계속 올렸습니다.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금리 올리고 있습니다. 진짜 자기가 했던 말에 대해서 단 1%에 대한 복귀 없이 피드백 없이 그냥 과거에 있었던 얘기들은 자기가 했던 얘기인지 안 했던 얘기인지 상관하고 그냥 현실, 굉장히 초현실주의자처럼 현재 물가가 올랐으니까 금리를 올리겠습니다. 과거엔 제가 무슨 얘기했죠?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주식시장 얘기하면서요, 수많은 얘기를 하지만 과거에 제가 했던 얘기에 대해서 그 어떠한 어떤 의견에 대해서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예. 저는 그 의견에 대해서 전혀 이런 망구 안 하죠. 예. 왜 그럴까요? 대부분의 경제 전문가나 주식시장 전문가나 어떤 리뷰를 하는 사람들은 뭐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 그다음에 뭐 책 논평도 마찬가지죠. 그냥 소위 말해서 뚫린 입으로 그냥 막 나가는 거죠. 막 기관총 쏘듯이 나가는 거죠. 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 집단지성이 아닌 혼자 오로지 내피셜 혼자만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 한 말에 대해서 듣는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의 삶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책임지지 않죠. 이게 법적으로 <laughs> 보호되어 있습니다. 뭐죠? 우리는 예, 전 세계 우리 뭐 몇몇 국가를 제외하고 언론 보장의 자유, 예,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거죠. 헌법에 보장되어 있죠. 이제 요게 뭐 어떻게 보면 도덕적으로 책임져야 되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우리가 내가 했던 말에 대해서, 그래서 말을 아껴야 됩니다. 말을 이제 덜 해야 되겠죠. 뭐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얻어 터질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뭐 연예인들, 뭐 공인들이 특히 그런 경우가 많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 최대한 말을 아끼고 조심스럽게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뷰에 대해서나 분석에 대한 어떤 의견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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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갈수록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50-50 모호한 이쪽도 저쪽도 아닌 중립적인 의견을 자꾸 내죠. 그리고 뭐 기관 투자자들, 애널리스트들 얘기 들어보면 다 대동소이합니다. 예, 목표가 낮추는 거, 목표가 높이는 거, 왜 그들 생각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10년, 20년 근무하면 근무할수록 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뭐 빅쇼트의 주인공, 뭐 그 다음에 뭐 루비니, 닥터 둠, 뭐 맨날 맨날 종말론이죠. 예, 맨날 상승한다는 사람이 있고 맨날 하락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오히려 그게 낫죠. 그러니까 초지일관 상승, 초지일관 하락, 그게 덜 두들겨 맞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계속 엇박자나면 하나도 못 맞추는 사람도 있고요. 예. 우연찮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뭐 맞출 때도 있지만 또 계속 틀릴 때도 있습니다. 예. 주식시장이란 곳을 맞춘다는 것 자체는 무의미하고요. 이제 대신에 이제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그 어떤 투자 판단이 올라간다 내려간다에 대한 의견보다는 그냥 주식을 사놓고 수익을 많이 냈죠. 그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쭉 수많은 투자서적, 뭐 투자 관련된 조언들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공부해 본 바로 인하면 결국에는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가치에 기반한 시간에 대한 어떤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인한 수익이 가장 안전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주더라라는 게 데이터화된 거를 이제 받아들여서 저도 이제 그렇게 이제 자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 와중에서 주식시장이 올라갔나 내려갔나 올라갔나 내려갔나를 맞추는 거는 뭐 무의미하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뭐 했던 수많은 명언 중에 뭐 여러 가지 중에 있는데 이제 손을 꼽자면 뭐 이런 것들 좀 PC가 없습니다. 예. 그냥 이 워렌 버핏 사무실에 한동안 뭐 지금 뭐 있겠죠. 어떤 사무실에 있고 하여튼 워렌 버핏 자체는 호가창을 안 보는 거죠. PC도 안 보고 주식시장을 안 보고 그냥 그 기업의 어떤 재무 가치를 판단해서 계산을 해서 두들겨 봐서 지금 현저히 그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을 때 그냥 주식을 뭐 5% 10% 매입을 해서 그냥 5년이고 10년이고 가져 있다가 그 가치가 현저하게 가치 평가가 어떤 고평가 상태에 다다랐을 때 정리하고 이제 나오는 그런 투자 전략을 이제 계속 해왔던 거죠. 뭐 기업을 하나를 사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롯데 칠성 뭐 이런 기업이 이제 코카콜라 같은 기업이 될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겠습니다.
롯데칠성이라는 기업을 만약 워렌 버핏이 이제 투자를 한다고 봤을 때 우리가 뭐 음료라는 거를 먹고 마시는 거는 이제 평생 죽을 때까지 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이익이 이제 좀 다운 사이클을 그었겠죠. 예, 조금 주춤했을 겁니다. 요때 그러면 이 기업의 가치는 저평가된 국면을 분명히 겪었을 겁니다. 그때 사서 네, 다시 우리 삶이 정상화됐을 때 팔고 나온다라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 지금도 마찬가지. 워렌 버핏이라면 지금 15만 원이면 지금 주식을 투자를 해서 원래 정상 가격대로 복귀했을 때 20, 30만 원, 30만 원, 40만 원 돌파할 때 이제 팔고 나온다는 거죠. 롯데칠성이라는 기업이 뭐 사라질 기업은 아니니까 꾸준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요런 투자 전략. 그리고 이제 재무에 기반해서 뭐 이제 PBR 같은 경우는 이제 1배인데 기업 자산 가치가 book value가 좀 더 저평가된 기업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기업들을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반대로 이제 워렌 버핏이 싫어하는 경우는 이제 뭐 최근에 이제 급등하는 로봇주라든지, 예, 그다음에 뭐 2차 전지라든지 그들의 성장의 속도를 계산으로 숫자로 재무적으로 판단할 수 없을 때는 그냥 구경을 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예, 누가 맞느냐 틀리냐의 어떤 흑백 논리라기보다는 어떤 그냥 투자의 스타일, 뭐 예를 들어서 투수라고 치면 네, 뭐 언더암이냐 아니면 위에서 던지느냐 옆으로 사이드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스타일이 다른 거죠. 예. 누가 더 잘하느냐는 본인이 더 그 훈련 방법에 최선을 다해서 더 노력한 사람이 최고의 투수가 될 수 있는 거죠. 뭐 선동열, 뭐 그다음에 뭐 김병현인가요? 김병현, 뭐 지금 유명한 투수들 뭐 많이 있지만 그들의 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노력으로 인한 결과물이 중요한 거죠. 박찬호가 더 잘하나 김병현이 더 잘하나 투구 폼은 완전 다르죠. 근데 그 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적으로 그 사람의 어떤 결과론적으로 더 열심히 해와서 어느 수준까지 올라가는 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주식을 살 때도 마찬가지. 지금 바이오주를 사느냐, 뭐 로봇주를 사느냐, 화장품주를 사느냐, 뭐 그다음 게임주를 사느냐, 어떤 주식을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투자의 어떤 방향성, 자기가 그 산업을 보는 view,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식대로 지금 계속 자문을 하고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방식을 찾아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이쪽 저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삼성전자 샀다가 아이고 안 올라가네 팔고, 다시 게임주를 샀다가 게임주가 올라갈 것 같아서 샀는데 안 올라가네 또 팔고, 바이오주를 뭐 움직이네, 박셀바이오가 움직였네, 뭐지? 박셀바이오 얘기했었는데 지지난주에 방송했었죠. 씨젠, 신풍제약, 제넥신 이 움직임을 한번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습니다. 씨젠이 지금 고점 대비 84%, 신풍제약 90%, 제넥신 90%, 박셀바이오 88%입니다. 여기서 넷 중에 하나는 급등 상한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재무적으로 안 좋은 회사는 박셀바이오다. 재무적으로 제일 좋은 회사는 씨젠이다. 만약에 제가 목에 칼을 대고 너 무조건 주식 사 하면 저는 넷 중에 씨젠을 사겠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박셀바이오가 가장 많이 또 올라왔습니다. 재무적으로 제일 안 좋은데 올라왔다. 그 말인즉슨 이 기업이 재무가 없고 가치가 없지만 작전이 걸려 있는 거죠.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거죠. 작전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뭐 이쪽이 올라가면 또 박셀바이오 샀다가 박셀바이오 움직이니까 이제 급등하니까 박셀바이오를 샀는데 내일 또 급락하면 또 팔고, 다시 제넥신 샀는데 제넥신이 신저가가 나와서 또 손절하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해버리면 죽도 밥도 안 되고 결국 최종적으로는 자신의 심리가 무너지면서 주식을 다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주식만 포기하면 상관없는데 자신의 삶도 포기하게 되는 거죠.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게 됩니다. 왜 그게 참 저도 좀 마음이 아픈데요. 네. 왜 그러냐면 주식 투자라는 게 돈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돈이 그냥 어디서 나온 게 하늘에서 뚝딱 떨어지면 상관이 없습니다. 뭐 부모님이 물려주신 거면 상관이 없어요. 내가 원래부터 없었던 거니까 그렇게 큰 아픔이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 주식 투자자가 2천, 3천만 원 돈을 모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최소 2, 3년, 많게는 5년, 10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알뜰히 모아서 내가 먹을 거 안 먹고 살 거 안 사서 겨우겨우 모았는데 그 소중한 자금 3천만 원, 4천만 원이 반토막이 될 때 실질적으로 느끼는 상실감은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는 다 <laughs> 경험해봐서 알고 계시죠? 예, 저도 경험해봤습니다. 저도 처음부터 주식을 잘했냐? 예, 처음에는 잘했습니다. 저도 놀랄 정도로 제가 주식의 신인 줄 알고 시작하자마자 상한가를 몇 번을 맞아서 저는 이제 뭐 주식 공부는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상한가를 몇 번 받고 큰 돈을 벌고 나서는 그거 벌은 거 싹 다 까먹었어요. 싹 다 까먹었습니다. 예, 싹 다 까먹었어요. 이제 솔직히 싹 다 까먹고 차근차근 다시 시작했죠. 우량주로. <laughs> 저도 테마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KT, 현대차, 기아차, 뭐 네이버 이런 것들로 하면서 다시 이제 원금으로 만들어 가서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비상장 주식, 뭐 그 다음에 다양한 홍콩 주식, 해외 주식 뭐 이런 것들 그러면서 이제 투자 수익을 계속 만들어가서 나중에는 이제 뭐 소비주, 뭐 그다음에 음식료주, 뭐 이런 안전한 주식, 워렌 버핏 주식 뭐 이런 것들 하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투자 스타일이 저만의 어떤 투자 방향성이 이제 잡힌 거거든요. 현대백화점, 뭐 롯데백화점, 롯데쇼핑, 신세계백화점 뭐 이런 것들, 예, 그다음에 뭐 미래컴퍼니 이런 걸로 전업 투자자 때 돈을 좀 많이 벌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다 경험하고 이제 돌아서서 지금 보니 주식이라는 게 참 묘한 것 같다. 지금도 계속 자문하면서도 보면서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지난주도 그렇고 아마 내일도 또 묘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놓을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마 그러면 이걸 영원히 주식을 놓지 못한다면 이거를 영원히 완패 당하지 않고 케어패 당하지 않게끔 계속 방어 태세를 갖춰야 된다는 거죠. 운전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차간 거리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차와 차가 부딪히지 않는 거리를 계속 유지하면 교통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낮겠죠. 차의 속도를 높이지 않으면 사고 날 확률이 낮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시스템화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나지 않을, 네, 밤에 운전 안 하면 사고 날 확률이 낮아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원칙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해가다 보면 결국 운전을 하면 안 되는 <laughs> 거죠. 그러면 절대 사고가 안 나요. 그러니까 주식을 안 하면 주식 투자 손실이 안 나는데, 근데 주식은 해야 돼요. 무조건 운전해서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다면 안전속도를 지키고 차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최대한 낮에 운전을 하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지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 주식 투자할 때 대주주 지분이 높고 영업이익이 높으며 부채 비율이 낮고 꾸준하게 이익이 성장하는 기업을 투자하면 주가가 비록 떨어지거나 하락하더라도 결국에는 수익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이런 이제 대원칙들을 계속 지켜가면서 5년이고 10년이고 그 다음에 배당 받아가고 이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10년 정도 지나서 그냥 막무가내 했던 사람과 그 원칙을 지켜서 했던 사람들의 수익률 차이가 이제 50%, 100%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죠. 10년 전에 똑같이 1억으로 출발을 했는데 10년이 지나서 20억이 돼 있는 사람이 있고, 죄송합니다. 1억으로 시작했으니까 한 3억 정도로, 아니죠. 3억도 좀 심하니까 한 2억으로 <laughs> 잡겠습니다. 10년이 지났는데 어떤 사람은 2억이 되어 있고 어떤 사람은 1억이 없어져서 반토막 나서 5천만 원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실제 케이스입니다. 주식 한 10년 하신 분들이 거의 1억 이상 들어갔는데 반토막 돼 있으신 분 대부분입니다. 거의 한 제가 봤을 때 70%가 그럴 거예요.
10년 지나서 1억이 2억이 된 사람은 제가 봤을 때 5% 미만입니다. 그걸 매매를 계속하면서 그걸 유지한다는 거는 힘듭니다. 그러니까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카지노 가서 게임하듯이 스트레스 풀듯이 주식을 샀다 팔았다 하면서 뭔가 희열을 느끼면서 그냥 그걸로 힘들었다가 좋았다가 힘들었다 좋았다 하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예, 취미생활 하듯이. 그렇게 까먹는 돈이 5천만 원이라는 거죠. 술 마셨다 생각하는 것처럼, 담배 폈다 생각하는 것처럼 마치 주식 투자가 그렇게 자신의 삶과 협의된 그런 결과를 낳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70% 이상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1억에서 2억을 만들려면 얼마나 수많은 노력을 해야 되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1억에서 2억을 만들기 위한 그 노력들을 하고 있는 거죠. 배당받고 좋은 주식 사고 계속 5% 10% 수익 만들려고 노력하고, 비록 주가가 좀 빠지더라도 강력 홀딩하면서 유지하고, 그런 수많은 작업을 계속 5년 10년 유지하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왜 그러냐, 배당도 받아야 되죠. 나중에 주가가 사이클에 따라서 업종이 저평가되는 것들이 분명히 한 번은 한 바퀴 돌거든요. 예. 그런 업종이 급등하고 거기서 수익 실현하고 수익 실현하고 수익 실현하다 보면 나중에는 2배가 되고 3배가 되고 4배가 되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 네, 오늘은 뭐 이거 <clears throat> 특별하게 <clears throat> 딱 한 종목에 대해서 얘기 드리지 않고요. 그냥 주식 전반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주식 투자 철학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지금 철학책을 읽고 있는데 뭐 철학이 무엇인가라고 뭐 여러분들도 많이 고민해보고 저도 많이 고민해보겠지만 별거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철학, 삶이죠. 삶 자체가 철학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철학으로 살고 있고 저는 저의 철학으로 살고 있고, 주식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주식 철학이 있고 저는 저만의 주식 철학이 있습니다. 근데 그 주식 철학, 각자의 주식 철학을 잘 발전시키고 잘 만들어가서 자기 걸로 만들어서 마무리를 잘 하는 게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낳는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